안녕하세요. 벨리댄스 강사 최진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basic은 언쥴레이션, 역바이씨클, 역마야, snake arms 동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동작은 언쥴레이션 동작입니다. undulation은 배 아래부터 상체 위까지 파도가 물결치는 모양으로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자, 기본 자세 발 11자 무릎 살짝 down, 괄약근 조이시고 가슴 up, 어깨는 편하게 옆에 놔두신 상태에서 괄약근 우리 잡는 호흡 동작 배워보셨죠? 괄약근부터 먼저 잡아보실게요. 괄약근 잡고 배꼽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갈비뼈 거기를 조금 더 눌러주실 거예요. 네, 갈비뼈를 살짝 눌러서 그 다음에 살짝 등을 말아서 올려주실 거예요. 올리신 다음에 down 하실 건데 다시 저와 함께 해보실게요. 괄약근 조이기, 그 다음 갈비뼈 눌러서 더 깊게 조이기, 그 다음에 가슴을 들어서 다시 내려놓기. 이걸 옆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괄약근 조이고 갈비뼈 눌러서 더 조이신 다음에 가슴을 위로 up 들어서 다시 내려놓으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1, 2, 3, 4. 저랑 함께 다시 해볼게요. 1, 2, 3, 4. 다시 저와 함께 해보실게요. 자, 시작. 1, 2, 3, 4. 이것을 이제 순차적으로 1, 2, 3, 4를 연결해서 한 번에 부드럽게 연결해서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 괄약근 잡으신 그 힘으로 위로 up 올려서 다시 내려놓으실 거예요. 살짝 허벅지 힘 조이시면서 위로 up down. 다시 한 번 더. 1, 2, 3, 4, 5, 6, 7, 8. 자, 반대쪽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발 11자인 상태에서 무릎 살짝 down, 괄약근 조이시고 가슴은 up, 어깨는 편하게 옆에 두신 상태에서 괄약근부터 먼저 잡을게요. 하나, 그 다음에 갈비뼈 더 눌러서, 그 다음에 up, 상체 들어서 다시 내려놓고, 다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연결 갈게요. 1, 2, 3, 4, 5, 6, 7, 8. 저와 함께 언쥴레이션 배워봤습니다. 저와 함께 배워보실 basic은 역바이씨클입니다. 역바이씨클은 우리가 저번에 배워봤던 bicycle의 반대 모양이에요. 자, 저번에 저와 함께 역바이씨클을 먼저 기억해 볼게요. 살짝 발끝 포인하신 상태에서 골반 끝을 살짝 내려주시고 뒤로 대각선으로 밀어서 up 하신 다음에 다시 가져오고 다시 내려놨어요. 그래서 연결을 부드럽게 하시면 바로 자전거 바퀴가 굴러가듯이 골반이 입체적으로 굴러가는 모양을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이 bicycle의 반대가 역 바이씨클입니다. 역 바이씨클은 bicycle의 반대 모양이에요. 아래에서부터 위로 먼저 그려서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1, 2, 3, 4, 5, 6, 7, 8. 자, 저와 함께 배워보실게요. 이 동작 골반 끝을 bicycle을 살짝 다운하셨죠? 이번에는 살짝 위로 up 해주실 거예요. Up을 해주셔서 뒤로, 대각선 뒤로 찌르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엉덩이를 살짝 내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가져오실 건데 다시 가져오신 상태에서 다시 up, 뒤로, 다시 내려놓고 다시 가져오실 거예요. 다시 1, 2, 3, 4, 5, 6, 7, 8. 이때 주의하시려면 허벅지 사이가 벌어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벌어지시면 안 되시고요. 붙여주신 상태에서 최대한 올리시고 뒤로 밀어서 이때도 허벅지 사이에 붙여서 다시 내려놓고 다시 가져오고 1, 2, 3, 4, 5, 6, 7, 8. 연결을 이제 해보실게요. 부드럽게 원을 연결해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도 똑같이 해보실게요. 골반 끝을 up 올리신 상태에서 뒤로 미시고 살짝 down 하시고 가져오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와 함께 역바이씨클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배워보실 basic은 역마야입니다. 역마야 동작은 저번 시간에 저와 함께 마야 동작 배워보셨죠? 이 마야 동작의 반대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시면 위에서 아래로, 반대면 위에서 아래로 굴려주는 동작이에요. 자, 마야 먼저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역마야 가실게요. 역마야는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방향이에요. 자, 우선 저와 함께 배워보실게요. 자, 무릎을 구부리신 상태에서 올려주실 거예요. 골반끝만 올려주실 거예요. 올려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기준으로 최대한 이쪽으로 밀어주실 거예요. 밀어주시고 사이드로 밀어주셨으면 바로 down. 다시 가져올 거예요. 이때 up 했을 때 발 뒤꿈치가 떠 있고 발 뒤꿈치 보실게요. 자, up 하셨을 때 발 뒤꿈치가 떠 있고 그 상태에서 사이드 미실 때 허벅지 벌어지지 않아요? 허벅지 붙이신 상태에서 발 뒤꿈치부터 발 바깥쪽부터 뒤꿈치까지 이렇게 들어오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Up, 사이드 밀고 내려놓고 다시 가져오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제 연결해서 부드럽게 롤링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반대쪽도 가보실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롤링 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오른쪽과 왼쪽을 연결해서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더. 1, 2, 3, 4, 5, 6, 7, 8. 저와 함께 역마야 동작 배워봤습니다. 사선 발끝 포인트 하신 상태에서 언쥴레이션 가볼게요. 괄약근 조이고 누르고 up, down, 1, 2, 3, 4, 5, 6, 7, 8. 한 번 더. 1, 2, 3, 4. 한 번에 연결. 1, 2, 3, 4, 5, 6, 7, 8. 한 번 더. 1, 2, 반대 괄약근 조이고 누르고 up, down. 한 번 더. 조이고 누르고 up, down. 1, 2, 3, 4, 5, 6, 7, 8. 연결. 1, 2, 3, 4, 5, 6, 7, 8. 한 번 더. 1, 2, 정면. 괄약근 조이시고 다시 누르고 up 내려놓고 다시 한 번 더. 괄약근 조이고 누르고 up 해서 조여볼게요. 1, 2, 3, 4, 5, 6, 7, 8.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역바이씨클 가볼게요. Up, 위로, 가져오고, up, 위로, 내려놓고, 가져오고, 1, 2, 3, 4, 5, 6, 7, 8. 연결. 1, 3, 4, 5, 6, 7, 8. 반대. Up, 위, 내려놓고 가져오고, 다시요. Up, 위, 내려놓고 가져오고, 1, 2, 3, 4, 5, 6, 7, 8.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1, 2, 3, 4, 5, 6, 7, 8. 반대. 2, 2, 3, 4, 5, 6, 7, 8. Good. 역마야 갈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1, 2, 3, 4, 5, 6, 7, 8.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후.